그리고 왜 다른 데는 다 그림을 넣어놓고 왜 닭띠는 통닭을 넣어놨냐 이러면서 내가 지금 이래요 내가 저래요 이거보다는 지금 이 어떤 화면 속에서 백닭이세요? <laughs> 이래놓고, 아 저 PD 저기 닭 좀 닭 저기 <laughs> 이게 보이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
아, 네. 아, 네, 드릴게요. 네.
보입니까? 닭띠들 잘 보세요. 여기 지금 닭띠 밑에 여기 황금알 보이십니까?
음.
이 황금알 낳는 한 해가 될 겁니다. 23년도에는 정말로 일부러 눈에 띄어서 구입을 했고, 우리가 지금 23년도 제가 닭띠다 보니까 원래 닭띠 애정이 제일 많아요.
음.
어쩔 수 없이. 그 닭띠들 오면 마음이 그래 애처롭고. 근데 지금 여기 황금알 보이시죠? 다 닭띠들 이렇게 지금 황금알 낳을 겁니다. 댓글을 솔직히 제 거를 부끄러워서 잘 안 봐요. 근데 제가 이게 닭띠 댓글을 보면서 진짜 느낀 게, 진짜 닭띠들은 특이하다. <laughs> 생각 자체가 조금 다른 사람들하고 다르다 느낀 게, 소띠는 앞에 소그림이고 쥐도 쥐그림이라.
네.
맞죠?
예.
지금 보면 범인데 왜 고양이를 넣어놨냐면서.
아,
자, 근데 왜 닭띠에는 통닭 그림을 넣어놓은 거예요 지금? 우리 여기 봐봐요. 또 밑에 이렇게 댓글에 뭐라고 해놨냐면,
네.
난 댓글도 되게 웃겨. 지금 손님들 보면 닭띠는 평생 삼재, 그리고 왜 다른 데는 다 그림을 넣어놓고 왜 닭띠는 통닭을 넣어놨냐 이러면서 내가 지금 이래요 내가 저래요 이거보다는 지금 이 어떤 화면 속에서 백닭이세요?
네.
<laughs> 이래놓고, 그 내가 이 댓글을 보면서 진짜 닭띠들은 생각 자체가 진짜 특이하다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제가 이제 송화무잖아요. 근데 여기 지금 신송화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름이 하, 자기랑 이제 이름이 똑같은 거야.
네.
<laughs> 이런 데서 이제 우리는 다 똑같이 동병상련 느끼고, 신유생 안 좋다고 계속 그래서 죽으란 건가 했는데 임나경님 말이라도 감사합니다. 민트초코님 내 얘기 하나 81년생 엿같은 닭띠 그리운 고기님 <laughs> 40년 넘게 개고생, 40년 넘게 개고생이니까 이분도 지금 저하고 동갑인 거예요. 81년생.
네.
<laughs> 멘탈이 신의 경지. 닭띠들은 다 똑같아요 진짜. 소중한 하루님이 통닭 그림. 닭띠생 입장에서 몹시 기분이가 나쁩니다요. <laughs> 밑에 한명수님도 닭띠 운세 보는데 통닭 그림을 다 지금 보면 내가 어떻고 저떻고가 아니고, 이게 너무, 이게 저한테는 닭띠가 제가 닭띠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댓글 하나하나가 진짜 다 읽어보게 되더라고요.
네.
닭띠들이 진짜 신기한 거예요. 이 댓글들이 매일 가서 들려다 봐요. 그래서 내가 근데 왜 닭띠만 통닭 그림이냐고 나 안 그래도 물어볼라 했어요 진짜.
네. 네. 특이한가 봐요. 우리 편집자가.
아니 범띠에는 와 고양이를 넣어놨어요.
우리 편집자가 특이한가 봐요.
아니 진짜 봐봐. 범띠는 또 고양이 넣어놨다?
아니,
이게 범으로 보입니까 지금? <laughs> 세상에나. 아, 이게 범이구나.
네.
그랬구나. 이런 범도 있구나.
음.
<laughs> 진짜. 아니 범띠들 일어나세요. 이게 범에다가 왜 고양이를 넣어놨냐고. 다들 일어나십시오.
범 맞는 것 같은데요? 고양이 아닌데?
고양이입니다. 고양이. 호랑이를 넣어놔야죠. 고양이를 넣어놨어 지금. 이봐 이렇게 귀엽게 범이 이렇게 귀여울 수가 있습니까 지금. 아무튼 닭띠들 제가 23년도에는 모든 닭띠가 다 잘 되도록 같이 빌고 있으니까 황금알 같이 나눠 쓰도록 해요. 너무 좋지 않아요?
네, 진짜 좋아요, 선생님.
이쁘죠? 맞죠? 이쁘죠? 네, 이것 때문에 웃겨 죽는 줄 알았어. 다 통닭 얘기밖에 안 해. <laughs> 진짜.